And his name is John C.
아, 제 앞에 기절.
뭐,
하나 더 기절.
뭐야? 뭐야 뭐야?
제발 살려줘. 제발 제발 님들아 제발.
어떤 집이 있어요?
아까 집 제 앞에.
차 소리 내면 안 되겠네. 이쪽으로 나이스.
잡으심?
네.
나이스 나이스. 저 레드 도트 남으면 하나만 좀 챙겨주세요.
근데 이거 위에 집 애가 있어가지고. 레드는 생겼어요? 어, 오토바이 오토바이. 팔십오 팔십오. 바카 사이로 지나간다.
제 쪽으로 붙는데? 네, 제, 제 쪽으로 붙는데? 지나간다.
차가 있으면 정말 정말 좋겠다.
기절. 얘네 뭐 하는 거야?
나 에이알 좀 먹읍시다.
아, 이제 에이알 없어요?
<laughs>
얘 보정기 두 개 남음. 아, 하나 남음. 아, 내 앞에.
좋아요.
아, 좆됐다. 삼 번 앞에.
고고고고고. 빨리 가자. 판자해 판자해.
환자, 환자, 환자 안에.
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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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언제 붙었냐, 얘 또.
이거 어디로 가줘야 되나? 위에 밀밭으로 가줘야 되나?
이 집 안에 들어갔어요.
오케이. <laughs> 여기 붙으면 될 듯?
왼쪽 오른쪽?
모르겠어. 나왔다. 아우, 씨.
나이스.
카벨 개꿀.
앞에 있네. 뛰어댕기네.
그쵸?
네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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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파란핑 근처에 있는 것 같은데?
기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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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절이에요.
아 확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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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차 한 대 더, 차 한 대 더, 차 한 대 더 붙는다.
차 온다.
밀밭에서 차 온다.
개피. 기절 하나.
기절 마무리. 잠깐.
이 친구는 총이 몰려나?
쟤 추락사, 추락사, 추락사.
뭐야, 저거.
마침내 떠, 마침내 떠.
여기 카고팔
뭐야, 로족 다리. 기절. 얘네 뚜벅이야, 뚜벅이. Help 좀. 위에 다시아 소리, 위에 다시아 소리.
안 보이는데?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 아니 나 잡으러 가야 되나?
이거 내가 봤을 때 물, 물꼬박 했을 수도 있어요. 일단 빼고 있어. 나 빼고 있어.
위쪽 어디 있었어요, 다시야?
다시 올라, 쓴 게 아니라 모르겠어요. 사운드가 들리다 말다 해가지고.
아, 저기 있다. 이십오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
핑 가능?
기절? 쇼핑 하나 기절? 하나 기절이에요?
자, 저 깎았어.
로족 다리랑 같은 팀이네. 로족 다리 건너다 하나 죽였거든요, 제가.
어, 컷.
좋았어.
바로 컷?
다, 예, 바로 컷.
뭐야, 그럼 같은 팀 아니야, 얘랑.
와우.
같은 팀 아니야. 로족 다리는 킬 안 떴어요.
자꾸 오면 애들이 없어. 시야가 없지. 친구들 엠지라니.
아, 제 앞에 기절.
뭐,
하나 더 기절.
뭐야? 뭐야, 뭐야?
아,
제발 살려줘. 제발, 제발, 님들아, 제발.
어딨어, 어딨어?
모르겠어, 모르겠어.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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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?
제 앞에, 제 앞에. 삼 번 앞에. 이백십, 이백십.
잠깐만, 나 에이아르 버려.
바로 앞에 나무, 바로 앞에 나무. 아, 나이스.
바로 할게, 바로 할게.
아, nice, nice. 엠케이 드릴까요?
어, 엔케이.
뭐야, 저거 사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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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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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와, 저기 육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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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십.
좆됐어.
저거 봐요. 저 차로 한 번만 가려줄 수 있음? 연막 하나나? 저 한, 한 번만 가려줘요.
야, 잠깐만. 나 그거 없어. 연막탄 없음.
나 너무 멀리 왔는데?
감자밖에 안 챙겼어. 일단 엄폐까지 가봐야 내가 몸빵 하면서 보고 있으니까.
그 차디까지 뛰어가. 제발 나 쏘지 마, 나 쏘지 마. 진짜 나 확실하지 마라, 진짜로.
내가 째줄게, 째줄게. 아, 야, 내가, 내가 죽겠다, 내가 죽겠다, 내가 죽겠다, 내가 죽겠다, 내가 죽겠다.
쪽으로. 어,
하나 위반. 하나 기절.
하나, 그 폐차디, 폐차디. 트럭, 트럭, 트럭.
확인.
개피, 개피, 개피.
한 대 더. 스크스 한 대 더.
또 끝났어, 또 끝났어, 또 끝났어.
한 대 더.
나무에 있는 거죠?
돌아, 아니요, 뺐어요, 뺐어요. 헤어스 쪽. 삼 층 집 안으로.
빼죠? 굳이 그거 뚫을 거임? 되나?
얘 혼자밖에 없는 것 같은데.
얘 혼자야.
그래요? 근데 이런데 삼 층, 삼 층 먹혀있는 거 아니겠지?
이 층 창문.
컷.
나이스.
이걸 나 못 죽이네.
아, 보죠, 그냥. 얘네 와야 되는데.
네, 그래. 일단 돌기절이에요.
아, 소음기, 씨.
아, 짜증나. 어디야.
다리 둘.
이거 백업을 못 해드릴 것 같은데?
아, 딴 애 또 있어.
위쪽에도, 위쪽에도 있어, 이거.
딴 애한테 맞음.
아,
위쪽에 하나 더. 걔 죽었다. 위쪽에 죽음.
이쪽 기절이야, 기절이야.
네. 아, 저 못 살려요.
이제 삼, 이제 왼쪽, 왼쪽 능선. 방, 보인 것 같은데? 삼, 사, 오? 거기, 거기 뛰네!
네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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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쟤네 싸줄 애가 없는데, 나밖에.
아, 스크스, 씨. 저, 저기 둘, 그리고 해- 벙커 둘. 일단은.
뭐야, 삼 대 일이야, 설마? 아니죠?
삼 대 일이야?
왜 안 쏘지?
삼 대 일인데요?
삼 대 일이네, 씨발, 왼쪽에 뛰어오네.
아, 삼 대 일이었어?
얘네가 사 집 애들 같은데.
해우소가 죽었네, 그럼? 언제 죽었지?
우와.
죽던데. 아.